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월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천십팔 년 어, 마지막 어, 날 신문사설 비평이 되겠습니다. 먼저 국민연금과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십 년 만에 첫 손실 국민연금 정말 이대로 둬도 되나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이천십팔 년 구월 말 육백오십삼조 육천억 원이었는데 시월 한 달 중에 십육조 원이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기금 운용에서 어, 약 백이십오조 원 어, 비중 국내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전체 주식의 기금의 십구 점 오 퍼센트인 백이십오조 원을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데 에, 마이너스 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대규모 어, 손실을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이유로 어, 공단을 지방으로 이전한 문제, 전문가가 떠난 문제, 에, 그리고 에, 본부장 임명이 늦은 점, 어, 그리고 주식 투자 비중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 주식 투자 비중이 너무 높은 점, 그리고 연금, 어, 포퓰리즘 정책을 펴고 있는 점, 이런 것들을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신문은 국민연금 쪼그라들게 한 운용 부진 구조적 요인 짚어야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역시 공단 소재지를 서울에 두지 않은 점, 어, 주식에 과도한, 어, 투자를 한 점, 이런 점을 지적하고 있네요. 매일경제신문은 국민연금 십 년 만에 투자 손-, 손실 예고된 참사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본부장이 장기 공석했고 인력이, 전문 인력이 유출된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에, 그동안, 어, 국민연금에 대한 안정성이 굉장히 강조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정부는 예, 수익성 관점에서 국민연기금을 운영해 왔습니다. 아, 그래서 수익성을 높-, 투자를 높이고, 어, 수익률을 높여서, 어, 연금의 안정성을 가져간다, 이렇게 주장해 왔거든요. 그런데 사회보장제도, 어, 국민연금이 그냥 보험제도가 아니고 사보험제도가 아니고 사회보장제도라고 한다면 예, 정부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에, 국민들이 낸 보험료로만, 어, 국민연금 제도를 운영한다고 한, 어, 모델 설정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에, 거기다가 부족한 부분은 주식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올리는 구조로 설계를 했습니다. 에, 그래서 이 정부는 전혀 이 정부 재정으로, 어, 구-, 국민연금에 대한, 에, 지원 없이 이 국민이 낸 보험료만으로 연기금을 운용하고, 어, 이 부분에, 에, 연기금을 삼 대, 에, 세계 삼 대 연기금인데 이것을, 에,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높이려고 하다가 이런 경제적인 어떤 상황, 어, 세계적인 금융공황의 그 위기 상황이 계속 전개되고 있고 국내적으로, 에, 경기가 침체하면서, 어, 주식시장에서, 어, 막대한 지금 손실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악덕 기업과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제조업하면 악덕 기업인 되는 나라에서 어떻게 회사를 할지라는 제목의 사설을 내보냈는데요. 아마 파인텍 그 노동자들이 이 목동 열병합발전소 굴뚝에서 지금 일 년 넘도록 고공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스타플렉스 그 회장이 한 말인데요. 어, 뭐 노사 간 단체 협약을 지키면 될 일이죠. 예, 악덕한 기업인은 어, 그냥 제조업을 하면 악덕한 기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노사 간 합의를 지키지 않은 채 오직 돈벌이에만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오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장애인 인식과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장애인 앞에서 장애를 한심이라는 건 말실수인가 인성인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신체 장애인보다 더 한심한 사람들이라는 그런 표현이 이제 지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죠. 어, 본인은 어, 사과를 했습니다만 어, 이 문제는 굉장히 큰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문화일보는 장애인 비하 발언까지 나온 이해찬 여 대표 실언 시리즈 제목의 사설을 통해서 역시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 이해찬 민주당 대표는 어, 뭐 민주화 운동 세대이죠. 하지만 어, 민주화 운동만 했다고 해서 어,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갖고 있는, 갖게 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그동안 이 장애인에 대한 차별 인식에 사로잡혀 있었고, 이 장애인에 대한 그 교육을 우리가 받지 못했던 세대입니다. 민주화 세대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차별적 인식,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는 것이죠. 지금이라도 어, 이해찬 민주당 대표를 비롯해서 민주당 당직자들, 또 정당 운동을 하는 사람들 모두 정기적으로 장애인 교육을 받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차별의식을 없애는 노력을 해야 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데 정당이 정치인들이 앞장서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한일 관계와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격화된 한일 레이더 갈등 신속히 대화로 봉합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스스로 신뢰 깎는 영상까지 공개하며 갈등 증폭시키는 아베 역시 비판하고 있고, 매일경신문은 아베 한일 초계기 논란을 국내 정치에 이용해서는 안 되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어, 마이 동풍이겠죠. 아베 입장에서는. 예, 우의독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 침략과 지배에 대한 반성과 사과를 하지 않는 일본, 일본 정부입니다. 특히 아베 같은 이 극우주의자들은 어, 한반도 침략과 지배를 인정하지 않고 있죠. 이들은 한반도 여전히 한반도 진출이라고 어, 얘기하고 있고, 어, 또다시 재진출, 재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평화법 구조를 개혁해서 일본이 전쟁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온갖 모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다시 제국주의 침략의 길에 나서려는 일본 극우 정권에게 뭐 이런 얘기는 별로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한반도 비핵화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김정은 친서 반갑지만 필요한 건 실질적 비핵화다. 문화일보는 핵폐기 진정성 없는 김정은 친서 청와대 왜 호들갑인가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는 북미 간 협상 진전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북미 간 빅딜 협상 없이 한반도 비핵화 진전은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휴수당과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소상공인 불복종 예고에도 주휴수당 밀어붙일 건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최저임금 속도 조절을 말해놓고 역주행을 하고 있다. 육백구십만 소상공인 벼랑 끝에 내몰지 말라. 이렇게 비판하고 있네요. 한국경신문은 돈 많이 벌어 인건비 줘야지 세금으로 주겠어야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대통령이 긴급명령권을 발동해서라도 내년 최저임금 적용을 유예하고 근로기준법 시행령을 철회해야 한다. 이게 정말 굉장히 어마무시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에는 주휴수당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은 뭐, 어, 정말 한국전쟁 당시에 만들어진 법률이고 지난 수십 년 동안 적용되어 왔습니다. 아, 이게 뭐 세금으로 인건비를 지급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데 아마 아, 이천십팔 년 최저임금 천육십 원 인상에 약 십삼조 원 정도가 소요됐는데 정부가 삼조 원을 지원한 문제를 갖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임금은, 어, 노동자들이 받는 임금은 기업 내에서 받는 임금과, 아, 또 사회적으로 받는 임금, 어, 사회보장제도, 뭐 사회복지 차원에 받는 사회적 임금, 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합쳐서 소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런데 지금 이 사설이 이 대통령이 긴급명령권을 발동해가지고 최저임금 인상을 억제하라, 이런 주장은 굉장히 매우 폭력적인 주장이죠. 만약에 긴급명령권을 발동해서 노동자들에게, 최저임금 선상인 노동자들에게 최저임금 시급 일만 이상으로, 어, 지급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이거 정말, 어, 굉장히 그, 예, 앞뒤를 가리지 않는 무모한 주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청와대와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청와대 비서실 전면 개편할 때 됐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기강 무너진 책임, 청와대하는 정부 중심 국정이 운영돼야 한다. 문화일보는 이번에 국채 조작 증언 사실이라면 국기문란이다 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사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예, 청와대가 압력으로 정부 부처에 대한 압력을 행사하고, 어, 정부 부처를 무력화하면서, 어, 청와대가, 어, 좌지우지하고 있는 문제를 지금 비판하고 있습니다. 뭐 청와대 기강해이가 있다면 바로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뭐 그것이 누가 됐든, 예, 불법이 있으면 수사에 의뢰하고, 어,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뭐 그것이 이 정권 차원에서, 어, 스스로 어떤 문제 해결하는 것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아, 그것은 뭐 어제 그 국회 운영위원회에서도 대통령 비서실장과 수석이, 민정수석이 출석해서 뭐 여야 간에 여러 공방이 벌어졌습니다만은, 그러나 뭐 서로 입장이 다르면 여기에서 뭐 국회 출석이 됐든 국정조사가 됐든 어, 또 설령 뭐, 어, 검찰에 수사를 의뢰한다고 하더라도 어, 완벽하게 객관적으로 수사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결국은 국민들이 판단하는 문제죠. 그래서 전체적인 상황을 지켜보는 국민이 촛불항쟁으로 나서든 어, 어떤 선거에서 심판하든 그런 결과가 결론, 그렇게 결론 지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탈북민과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목숨 걸고 한국 찾은 탈북민 안전에 이렇게 소홀했어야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탈북민 신상정보가 해킹당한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 글쎄요, 탈북민을 겨냥한 해킹이라면 모르겠지만 뭐 그렇지 않다면 일상적으로 지금 해킹 사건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뭐 우리가 보험에 가입하고 있는 뭐 수백 수천만 이 국민들의 신상 정보도 어, 일반 그 기업체를 통해서 에, 정보가 지금 유출되고 있지 않습니까? 신상정보 해킹, 해킹당하고 있습니다. 상업적으로 이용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어, 물론 에, 탈북민에 대해를 특정해서 이런 해킹이 있었다면 뭐 신변 안전 위협의 문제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것은 뭐 정부가 탈북민에 대한 신변 어, 안전 어, 책을, 보호책을 강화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아가서 탈북민뿐만 아니라 국민 전체 안전을 위해서 어, 이런 해킹 문제, 신상 정보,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문제는 보호는 물론이고 치안도 강화해 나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요즘 뭐, 어, 사 차 산업을 운운하면서 개인 신상 정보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하자, 뭐 그런 주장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어, 주장과는 배치되는 어, 그런 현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포용 사회적 경제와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포용 사회적 경제 이퀄 원칙 본질 파괴로 가는 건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말기업 등 사회적 경제 기업 육성을 강조하면서 이들에 대한 지원 확대를 주문받는 금융회사들이 굉장히 고민에 빠져 있다. 이렇게 이게 아마 정권 차원에서 이들 기업들에 대해 사회적 기업에 대해 지원하라, 아, 예, 뭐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지원하라, 대출해주라. 그래서 고민이다. 그런 이제 얘기입니다. 에, 만약에 뭐, 어, 특정한 집단이나 특정한 정치 세력에 혜택을 주는 방식이라면 곤란하죠. 뭐 이런 식으로 지원한다면 이건 곤란한 것이고, 어, 그렇다면 그런 지원은, 어, 어떤 정치 입장을 따라서 보편적 복지 차원에서, 어, 지원하고 또 정부가 예산을 늘려서 혜택이 돌아가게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어, 또 뭐 금융기관의 입장에서 보면 금융의 공공성이 굉장히 무너진 상황에서 사회적 금융을 기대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적폐청산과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새해는 꼭 적폐청산 접고 사회통합으로 가자 이렇게 주장하고 있네요. 적폐 때문에 사회적 통합이 깨졌는데 적폐청산을 접어라 이런 주장을 지금 하는 것은 굉장히 어불성설입니다. 아, 물론 뭐 적폐청산의 필요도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아니 뭐 그 적폐청산, 적폐를 사한 세력들이 적폐청산을 당한 입장에서 보면은 어, 일 년 반 정도가 넘었습니다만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작업이 예, 굉장히 필요하겠죠. 어, 피로감에 뭐 빠져 있겠지만, 그러나 국민들이 볼 때는 지금 예, 적폐청산 제대로 되지 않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신적폐가 쌓이고 있습니다. 특히 민생과 관련해서 보면은 빈부격차 양극화가 더 심화되고 있죠. 더 확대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전직 대통령은 뭐 구속시키면서 적폐를 청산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아, 이 민생과 관련해서 보면은 소득 격차가 더 벌어지는 신적폐가 지금 쌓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월요일 이천십팔 년도의 마지막 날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